안녕하세요, 어흥사랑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남한강 돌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잠시 후 돌밭에 가서 어, 여러분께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수석밭에 도착했는데요. 지금부터 스릴만점 수석 탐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 점이 보입니다. 뒤집어 볼게요. 꽝이에요. 뒤집어 보겠습니다. 없네. 여기 또 보이네요. 없습니다. 석질 좋은 수석이 한 점 있는데요. 아, 무늬가 아니네. 흙이에요. 옥석 한 점 보입니다. 뒤집어 보자. 아, 없다, 없어. 오석. 음, 소리 들리죠? 이야, 진짜 강돌입니다. 꽃돌. 모래 멋지게 들어갔다. <laughs> 문양석 한 점 보입니다. 뒤집어 볼까요? 없네요. 자, 무슨 무늬가 나오는데요. 음, 무슨 무늬일까요?
무늬가 위쪽으로 잘 감고 달도 떠 있고 있고. 이따가 한번 물에 적셔 보겠습니다. 귀여운 아이 찍어 올려드릴게요. 이뻐요. 뒤쪽도 보여드리고, 요 자르기, 꼭지 자르기. 잘 있어라. 아, 이거 초코석인가요? 주름이 잘 갔습니다. 멋지게 갔네요. 석질 좋고 주름 잘 갔는데, 어, 뒤쪽도 좋고, 아우, 엄청 무겁습니다. 좌대돌로 합격. 네, 양보하겠습니다. 예쁜 소품 미석. 뒤쪽은 별로. 안녕. 아, 보입니다. 한 점 보입니다. 옥석. 아, 문이 잘 들어갔습니다. 어쩌요. 뒤집어 볼게요. 어, 아, 뒤쪽 밑자리 좋습니다. 밑자리 끝내주네. 가지고 가다가 더 좋은 선수 나타나면 교체. 아, 또 한 점 보입니다. 문이 잘 들어갔는데 석질이 약간, 아, 먹었네. 위쪽이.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쪽은 없고.
그것도 옥 기를 받으세요. 옆에 또 뭐야? 이거는 없어. 뒤집어 봅시다. 없네. 이거 나름대로 예쁘네요. 꼭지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귀여워라. 아 예뻐라. 줄 칼라 기똥차게 들어갔네. 멋집니다. 너는 내 가방 속으로. 또 한 점 보이는데요. 모양 중심이 꼭지를 물렸네요. 귀엽죠? 석질 끝내줍니다. 촛대바위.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은 볼 게 없어요. 음, 소리 들어보세요. 강돌. 아, 여기 칼라. 좋은 칼라 있습니다. 자, 뒤집어 보자. 뒤집어 봐라. 뒤쪽은 별로. 앞쪽도 무거워서 두고 가겠습니다. 잘 있어라. 소품 없어. 어, 예쁜 아이가 또 한 점 보입니다. 모양이 위로 올라갔네요.
뒤쪽을 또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 뒤쪽도 예쁘네. 이게 뭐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음, 괴물 낙지인가? 석질 좋고 문양 좋고. 그래도 일단은 하단 똘룬 합격인데 두고 가겠습니다. 완전 보이네요. 뒤는 없습니다. 막 나오네. 뭔가 줄무늬 기똥차게 들어갔습니다. 오, 여기 무늬 좋다. 아, 예쁘다. 봉이 되는데 많이 좀 아쉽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줄무늬 아주 예뻐요. 소품인데 하단 똘루는 합격. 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지금 탐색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좋은 명석 한 점 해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파볼까요? 별로네. 눈에만 담아 갈게요. 형산옥 한, 한 점 있네. 계단봉으로 그래도 봐줄만 한데요. 그래도 안녕. 나무 같기도 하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보자, 뒤집어 보자. 꽝. 아, 이게 뭐야? 옆모습에 뭐가 있어요? 무늬가 들어갔네. 옆으로 들어가서 탈락. 저 한 점 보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무늬. 자, 한 점 보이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이게 과연 오늘 장원석이 돼줬으면 좋겠는데. 뒤집어 보겠습니다. 뭐야? 보인다. 살짝 보인다. 뒤집어라. 화끈하게 뒤집어라. 뒤집어. 뒤집어. 어휴, 뭐야. 어휴, 뭐야 이거. 이야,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어, 멋있어. 멋집니다. 멋져요. 아, 근데 좀 아쉽네요. 이게 고구로 들어갔어요. 고구로. 멋있, 멋있게 들어갔는데, 아, 밑자리도 괜찮고 아쉽다. 될라다 말았네. 아, 잘 있어라. 와, 멋진 단봉 있습니다. 아, 단봉 멋지게 들어갔다. 아, 예뻐라. 석질 끝내줍니다. 아, 좋다. 뒤쪽은 별로. 밑자리 좋고. 야, 예뻐라. 무대 위에 올려놓고 보겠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희한하게 내가 줍는 돌들은 다 이렇게 눈이 달려 있어요. 나하고 통하나 봐. 멋지다. 잘 있어라. 조금 전 그 돌멩이 두 점은 동행탐, 동행탐석 오신 평창 구독자분에게 이 돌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일로 오고 있습니다.
주인 오기 전에 더 감상하십시오. 다리 잘 가거라. 네, 석중이 한번 파볼게요. 제가 이제 파는 거를 수석들이 없어서 이제 작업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장비도 잊어먹고 또 하나 또 장만했습니다. 이제 장비를 들이대야 될 것 같아요. 드러난 돌은 거의 없습니다. 아유, 상처 나면 안 되는데. 아, 아유, 고생만 했네. 고생만 했어요. 다시 들어가라. 다시 들어가. 잘 살아라. 아, 문이 잘 들어간 옥석이 또 보이죠? 자, 밑자리 좋고 다 좋으네요. 좋아요. 감상하세요. 좋아요. 좋아. 문이 끝내주게 들어갔어요. 좋습니다. 자, 누군가 캐놓은 건데요. 내가 잘 찍을게요. 예쁘죠? 이쪽에 벌로 어, 문에만 담고 가겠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아, 변화석 하나 뽑았어요. 한번 씻어 볼게요. 쪽 같은데 그래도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서 두고 가겠습니다. 잘 살아라. 방생. 자, 두 줄은 한번 파보겠습니다. 어떤 모양이 나올까 기대가 되는데, 아, 없네. 없어요. 다시 제자리로.
아, 이게 무슨 무늬가 나올 것 같은데. 보세요. 사람 문양이 나오죠? 아, 이 뭐야. 사라졌어요. 아주 순식간에 사라지네. 꽝. 아, 여기 또 무늬 기똥차네. 아이, 한, 한 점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 좋다. 봐도 봐도 좋으네요. 야, 이쁘라. 좋아요. 무겁고 수마 좋고 밑자리 좋고 뭐가 나와줬으면 참 딱인데 그걸 모르네 얘가. 청개구리처럼 생겼는데. 아, 아쉽다. 그 다음에 또 만나자. 어, 이건 뭐야. 염소 같아. 염소. 염소야, 뒤집어봐라. 에휴, 뭐 아무것도 없네. 잘 있어라. 예, 좀 줄무늬. 아, 멋있네요, 줄무늬가. 뒤집어 볼게요. 뒤쪽도 예쁘네. 뭐야. 동그랑 땡. 달, 달 떠라, 달, 달. 어우야, 뭐야, 이거. 달이 떴는데 좀 약하네, 무늬가. 무늬가 약해요. 아, 약하다. 두 점 다 양보. 여기도 누가 세워놨네. 찍어줄게. 찍어달라고 그랬는데 찍어줘야지. 될라다 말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칼라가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한 점, 보름달 한 점 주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욕심 부리지 말고 마음 다 비우고 탐색하겠습니다. 자연에서 주는 대로 받아가겠습니다.
예쁜 돌들은 참 많은데 내 맘에 쏙 드는 돌 찾기가 참 오늘은 너무 힘드네요. 여기 또 꼭지도 있네. 꼭지도 있고 칼라 달달달 달아놨네. 양쪽에 다 꼭지가 있네. 자, 배팅 해볼 만한 돌이 여기 있는데 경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단 한 가지, 달, 달이 떠야 되는데 달이 뒤집어 보겠습니다. 아, 뒤쪽은 못나니, 니는 못나니. 얘도 제가 닦아보니까 뭐가 좀 텔라다 말았죠. 다 약해. 양색, 양생시키면은 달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그래도 패스하겠습니다. 칼라 좋고 제피 칼라 좋아요. 얘는 옆으로 포인트가 들어갔네. 다 꽝. 아따 멋지다. 개 멋지네. 아이고 이뻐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의외 장소에서 또 한 건 하네. 아, 문양 위로 들어갔는데 그런대로 멋있어요. 아, 이뻐라. 아, 이뻐라. 내 마음에 쏙 드는 돌멩이. 내 마음에 들, 백 퍼센트 들진 않지만은 또 안 가져가면 또 제가 혼납니다. 그래서 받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아주 작은 소품이에요. 팔에 팔. 아, 물화장 하니까 더 예뻐요. 너무 이뻐, 너무.
감사합니다. 좋을 것 같아요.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실물 좀 보자. 에휴, 그냥, 그냥 여기서 화장 싹 해서 십 년 후에 만나자. 자, 괜찮은 돌 한 점 또 보입니다. 보입니다. 아, 이거 과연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기대가 되는 돌이에요. 아, 이게 뭐 전체적으로 뭐 움푹움푹 들어가고, 아유, 그냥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고 갈게요. 잘 있어라. 또 만나자. 예, 좀 두꺼비처럼 생긴 아이가 한 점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예쁘죠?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잘 있어라. 자, 아름다운 우리, 어, 자연을 뒤로 하고 또 이 다음을 기약하고 오늘 탐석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